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함께 HLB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HLB 그룹 전체적으로 이제 짧게 오늘 코멘트를 남겨드릴 건데요. 자, 일단 전체적으로 볼게요. 에이치엘비는 오늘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지난 씨엠씨 이제 실사 완료 이후에 낙폭이 생겼는데 결국 경미한 세 가지 지적사항이 나는데 결국 이것은 어, 십오 일 영업일 내에 보완 서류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 HLB 측에서 이제 보완 서류를 준비하고 십오 일 영업일 내에 준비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 일월 말에 전부 다 마무리가 되고 이월에는 빠르게 FDA 승인이 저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낙폭이 왜 나왔냐? 자, 일단 씨엠씨 실사가 완료된 부분으로 그 단기적인 그 차익 실현이 있겠고요. 단기적인 물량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냈던, 그리고 또 하나는 경미한 지적사항 세 가지 이것 때문에 어 이거 뭔가 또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냥 시장 참여자들의 방어적인 태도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시장에서 우리는 경험을 해봤습니다. 다른 종목에서 어떤 거요? 유한양행. 자, 유한양행이 앞전에 렉라자 FDA 승인에 났을 때 여기 구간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렉라자 승인을 받고도 갭상승해서 반등 나오고 차익 실현이 나왔어요. 자, 이때 많은 사람들이 뭐야, 이거 좋은 뉴스인데 왜 다 팔아? 이랬습니다. 근데 그 이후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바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패턴이 똑같이 HLB 그룹에도 나올 거고요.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의 어떠한 이슈가, HLB 그룹주 중에 어떠한 이슈가 나오면 전체적으로 그룹주가 상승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 중요한 흐름을 보게 되면 일단 HLB 주주 여러분들 외에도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은 제약과 그리고 생명과학과 그 다음에 테라퓨틱스 그리고 글로벌 이쪽을 주요 깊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그 위에 이제 시가총액 작은 것들은 쉽게 쉽게 상한가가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주력은 이쪽에서 이제 집중이, 집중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저는 여기서 특히나 HLB 글로벌은 여기서 공 하나부터도 이상하지 않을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거에 관련해서는 제 과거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HLB 글로벌 이걸 왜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은요, 이 제넥스입니다. 최근 진양곤 회장이 이 그룹주 계열사들 중에서 제넥스만 지분 매입을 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한 부분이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왜? 아니 FDA 리보세라닙 승인 될 거면 다른 뭐 제약이나 생명과학이나 HLB 본주나 테라퓨틱스나 이렇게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걸 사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는 진양곤 회장님이 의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해하시고 바로 대응에 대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얼마나 경미한 보완인지 알고 있는 리보세라닙 FDA 허가가 다음 달 아주 경사가 날 것이라는 알고 있는 이 진 회장님이 리보세라닙 관련 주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주가가 급등할 것은 똑같더라도 리보세라닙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계열사, 관계가 없는 계열사는 장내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왜? 내부자 정보 이용이 되는 에이치엘비나 생명과학이나 제약이나 테라퓨틱스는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 리보세라닙의 글로벌 권리는 에이치엘비에게 있고요. 국내 판권은 국내 판권은 제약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일본 판권의 지분은 누구에게 있다? 생명과학에 있습니다. 그리고 엔케이세포, 그 엔케이세포 치료제 알지엔 그 이오구에 대한 삼상 topline이 곧 발표될 HLB 테라퓨틱스도 매수를 못합니다. 왜? 이거에 대한 부분이 topline이 곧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미리 장내 매수하면 선취매에 걸리게 되죠. 그래서 못 사는 거예요. 엔케이 삼상 결과, 결과 성공을 이미 진 회장님께서는 알고 계시니까요. 자, 저는 이번에 FDA 승인이 어, 오만 팔천 퍼센트, 오만 팔천 퍼센트 확신합니다. 자, 이거를 진 회장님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계열사 주식을 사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제넥스만. 왜? 최근에 합병하면서 제넥스만 살 수밖에 없고 다른 계열사는 판권이나 지분 자체가 리보세라닙이나 뭐 어떠한 알지엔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넥스나 그리고 HLB 그 바이오스텝도 지금 매수하고 계시죠. 그리고 HLB 이노 그 이노베이션, 이렇게 제넥스와 HLB 어, 바이오스텝, HLB 이노베이션 이것들을 이제 매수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제넥스가 시총이 아주 싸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 회장님께서 폭풍적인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진 회장님의 이제 장내 매수 순서가 오겠다는 생각을 한 투자자들이 몰린 것이 아닐까요? 같이. 그쵸? 그래서 주말이 지나 그리고 이번 주가 지나면 이제 우리 연휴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취임도 어, 끝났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본격적인 트럼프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에프디에이의 격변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게는 가장 좋은 변화가 신약 승인 규제에 대한 완화다. 너무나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간암 신약 이제 HLB 리보세라닙이 본격적인 준비를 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뉴스 한 가지를 보여드리자면요. 이거를 쭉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해외 엘레바, 엘레바 다 아시죠? 이 엘레바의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 씨엠씨, 이 내용이 뭐냐? 씨엠씨 세 가지 보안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이 엘레바가 리보세라닙 판매를 대비하기 위해서 씨엠씨 파트와 관련된 그 품질 관련해서 품질, 품, 그 품질 관리에 대해서 수석 관리자를 채용하겠다는 채용 공고입니다. 에프디에이가 씨엠씨 실사에서 이 캄렐리주맙 공장은 당연히 이 씨지엠피, 씨지, 씨지엠피 공장인데 엘레바가 약물 제조 공정 그 품질 시스템과 에프디에이 씨지엠피를 감독할 직원을 계속 채용 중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것이 엘레바가 직원을 뽑는다는, 뽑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승인도 안 날 것도 같은데 뽑을 일은 더 아니겠죠. 그래서 품질 보증부서에 대한 제조 공정의 모든 해당 정부 규정과 씨지엠피 표준을 준수하면서 엘레바에서 제조한 의약품이 당사의 표준을 충족하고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생성하도록 하는 책임을 집니다. 이 직책이 기업 품질 시스템을 개발하고 구현하고 유지하는 그런 책임을 맡고 있는 모든 씨지엠피 활동을 감독합니다. 그에 대한 채용 공고예요. 자, 그렇다면 이미 엘레바는 알고 있는 거예요. 뭐가? 에프디에이에 대해, 에프디에이에 대해 승인이 확실하다는 것을. 왜? 너무나 경미한 세 가지 지적 사항이기 때문에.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라면 여러분들 HLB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자료들, 전체적인 브리핑들, 브리핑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오늘 장중에 한번 쫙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부분들 정리된 것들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자, 여기 번호로 우리 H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가 함께 남겨주시고요. 추가 매수 비중을 필요하신다라면 제가 그러한 부분들 대응 전략 전부 다 어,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무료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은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대응 전략 평생으로 해드리는 만큼 우리 HLB 얼마? 일단은 십만 원 이상 승인되면은 여러분들 역사적 신고가 십오만 원 이상까지 미친 듯이 갈 겁니다. 그러면 에이치엘비에서 대략 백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 이상과 그 다음에 테라퓨틱스는 이만 원, 테라퓨틱스 이만 원, 그리고 HLB 제약 오만 원, 생명과학 이만 원. 여러분들 이거 제가 반드시 약속 지킬게요. 이러한 상승 구간 이제 리보세라닙 승인만 되면 그룹주들 미친 듯이 폭등할 겁니다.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과 매도 대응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이러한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함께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H라고 여러분들 한 글자, 그리고 보유자분들은 매수가 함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현재 계속 이월까지 기다려야 되는 시장이라면 지금 이월 안에 트럼프와 머스크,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이제 트럼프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관련주들이 또 새롭게 미친 듯이 폭등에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제가 급등 예상 주도주 매수 타점 종목들도 단기 수익 매매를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부분도 전부 매수 매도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무료로 꼭 좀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것들 제가 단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월에 최근에 매도했던 단기 종목 클로봇과 하이젠 알앤엠 그리고 현대힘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삼일 날 제 개인 번호로 매도를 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이 번호로 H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부분들 보여드리고 있죠.
자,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펩트론과 산일전기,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어, 중장기 종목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매도 아직 안 했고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퓨틱스 지금 십일월 이후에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만 원 이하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이제 폭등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 종목은 세 종목 딱 매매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아까 제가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단체로 보내드리는 것들, 이러한 것들 전부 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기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자, 이 번호로 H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가 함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 종목도 함께 받으실 분들은 단기라고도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HLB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LB 추가 폭등 구간 오기 전에 우리 반드시 함께 대응해서 동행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우측에 보이시는 공부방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구사공 삼이칠팔 번호로 H 매수가 남겨주시고 우리 단기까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